가까운 거리만 한번 시-, 테스트 한번 해보실게요.
끝난 거야? 금방, 금방 끝나네요.
네, 참, 금방 끝납니다. <laughs>
아, 또 한 시간 걸렸자 또 뭐.
아, 바쁘신데 빨리빨리 끝내드려야죠.
네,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니요, 저기 화, 화성 들렀다 안성 들렀다가, 아니 이게 안산 여기구나.
먼 길 오셨네요. <laughs> 네.
이 의왕,
또 의왕 가셔야 되는 거예요?
아, 거기 들렀어요.
어, 의왕 갔다가 이제 안산 오신 거예요?
예, 화성 갔다가 의왕 갔다가 이리 들렀어요. 지금 안, 안산까지. 어, 느낌만 봐보세요.
네.
예, 그리고 지금까지 에코 모드 사용 안 하셨을 거예요. 딸리니까. 근데 이제 에코 모드 사용하셔도 됩니다.
아, 에코야?
예, 연비 아끼시려면, 더 많이 아끼시려면 에코 모드 사용하셔도 돼요.
대부분 뭐 그냥 컴퓨터 해도 된다 그러더라고요. 일반 사람들 물어보니까 별로 차이 안 난다고.
예, 예. 그러니까 편하신 대로.
네. 이쪽 길이 큰 길이니까 큰 길 한번 쭉 넘어갔다 올게요.
네. 네. 저희가 이렇게 테스트를 마치고 가야지 마음이 편합니다.
어우, 알피엠 고가 올라왔는데 이천이 안 넘어가네요.
그렇죠? <laughs> 저희가 평상시보다 알피엠을 훨씬 덜 씁니다.
음, 그러네요.
이게, 예.
알피엠 안 올라오네.
그만큼 에너지를 덜 쓰니까 연비가 절감이 되는 거예요, 사장님.
아, 아, 그러네. 진짜 팔십까지 올라가는구나.
어, 그저께 여기 안성태시 사장님은 고속도로 백삼 킬로미터 운행하시더니 전화가 왔어요.
네. 네.
십오 킬로미터 나와버렸다고, 연비가 십오 킬로미터 나와버렸다고.
오, 그래요?
<laughs> 고속도로에서 그래 잘 나옵니다.
어, 그, 그런 얘기는 들었어요, 제가. 들어서 잘 나온다고. 유튜브도 많이 봤거든요, 제가.
아, 그러셨어요?
구경도 많이 했고. 차 온 지 일주일 됐어요.
아,
미리, 미리 예약을 할까. 한 새 차니까 한 일주일 좋아야지. 그래서 왔는데.
그렇죠. 타보셔야 돼요. 본인이 이 차의 특성을 어느 정도 알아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지 그 장착 헛들여도 비교가 되는데, 비교가 안 되시니까 몰라버리니까.
아, 알피엠 올라가네.
예. 알피엠 그거 많이 안 쓰는데 충분히 힘은 발휘합니다.
네. 또 올라가네, 그죠?
예. 아무리 이 차가 삼천 씨씨 육 단계에다가 힘이 좋다고 하지만, 예, 한계는 있습니다, 사장님.
네.
그 한계 극복을 하는 거죠.
그쵸? 네.
내리막에서 발을 떼시면 아마 차 시로까지는 밀고 갈 겁니다, 사장님. 예, 발 떼는 습관을 잘 들이셔야 돼요.
아, 그러네요.
그죠? 계속 밀고 가버리잖아요, 사장님.
네.
예. 이렇게 습관을 잘 들이시면 연비가 절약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단 알피엠 덜 쓰고 항속 구간 멀고 길고 그러니까는 연비가 절감이 많이 되죠.
음, 확실히 힘은 좋아진 것 같아요.
<laughs>
느낌이 좋아요.
예, 그렇죠.
조용하고.
정숙성도 더 좋아지고 힘도 더 좋아지고 알피엠도 덜 쓰고, 그리고 매일매일 운전할수록 좀 달라집니다.
네.
괜찮습니다.
음,
오늘 딱 좋아졌다 해서 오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예.
그러겠죠. 뭐 가속 건 뭐 고속도로 백사십 정도 봐도 상관없죠.
아, 뭐 사십, 백오십이든 백팔십이든 이백이든 전혀 관계없습니다.
계속 올라가죠.
그러니까 사장님께서 백오십오 이상으로 밟으셨다 하더라도 장착 전하고는 연비가 차이가 나죠. 덜 떨어지죠, 저희가.
그래서 한번 돌린다 할게요.
네, 그렇게 하십시오. 예. 이미 이 정도면 다 느끼신 것 같은데요. 오늘, 오늘 나온 정도. <laughs>
네, 저 한번 올라갔는데 괜찮네요. 고속도로.
예.
음, 저쪽 나가네.
예. 발을 떼셔도 계속 밀고 갑니다.
네, 그러네. 저 발 떼고.
예, 계속 밀고 가버려요.
우리 안산택시에 소문 좀 많이 내주십시오.
네네.
<laughs>
어, 속도 올릴 필요 없구나. 그냥 살짝만 밟아놓고 떼도, 떼도 유지가 되네, 계속.
그렇죠. 예.
어, 신기하다. 어, 진작 차 나올 때 달고 나오면 좋을 텐데.
그렇죠. 근데 대기업에서는 우리 같은 스타트업 기업들은 절대 인정 안 해줍니다.
음, 그러겠죠.
물론 달려서 나온 차들도 있고요.
아, 그래요?
예, 순정으로 달려서 나온 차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어떤, 어떤 차종이에요?
뭐 쏘렌토도 들어있고, 뭐 포터 들어있고, 수입차, 뭐 수입차에도 들어있고. 근데 그 순정에 들어있어도 저렇게 장착하면 또 달라져요.
음,
그러니까 이렇게 시내 구간, 길막힌 구간에서 운전이 되게 편해지죠, 상당히.
그러네요.
예, 발목 피로도가 많이 없어져 버립니다, 우리 택시 기사님들한테.
발 뗐는데도 계속 유지, 구십, 구십삼 유지하네.
예.
안 떨어지네.
예, 항속부까지 굉장히 좋습니다.
네. 일부러 밟을 필요가 없네요.
예. <laughs>
멀리서부터 그냥.
이게 이제 차는 오늘 바뀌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사장님도 바뀌셔야 돼요. 차에 맞춰서.
아, 그러, 그러니까.
<laughs>
그래야 되겠네.
예.
그냥 멀리서부터 그냥 발 떼고 그냥 내리면 되겠네. 코너도 또 발 떼고 있었는데 계속 유지되네.
예. 그렇죠. 서행 구간에서도 저속 구간에서도 계속 밀고 옵니다.
네.
그러니까 항상 어떤 분들은 이러다 브레이크 패드를 빨리 갈아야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laughs>
아, 그래요? 최대한 어차피 가다야 되네.
예. 그리고 이제 연비가 좀 더 신경 쓰이시면 나중에 에코모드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에코모드도 힘 딸리거나 반응이 늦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예. 그 십오 킬로미터 나왔던 분은 에코모드로 고속도로 주행하셨더라고.
어.
에코모드도 항속 구간이 굉장히 좋습니다. 타력도 좋고.
그러네요.
예, 예,
추운 게 없네. 고맙습니다.
예. <laughs> 적절하게 두 가지 모드를 잘 사용해서 예, 뭐, 그 맞는 걸로 하십시오.
네.
더 전략되는 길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안산에서 인연이 돼가지고 사장님이랑 <laughs>
안산에도 이번 누가 장착한 거 봤는데. 안산에도 그때 오셨죠?
안산에 했었죠.
네, 예.
예. 저기 앞에 저기
아.
나무집도 데려오면 <laughs> 쑥스러워 남사스러워. <laughs>
이제 이게 이제 정착 좀 하실 거예요?
예, 여기가 이제 그렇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